와, 힘들다. 아니, 이것도 힘들면 어떡해. 앞으로 한참은 멀었고요. 솔직히 큰일 났구나 싶습니다. 헬린이 운동 초보 모두 모여라. 우리도 노력하면 할 수 있다.
This is Sparta!
안녕하세요, 시골남자입니다. 살면서 평행봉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사람들이 많잖아요. 제가 바로 그 중에 한 명입니다. 오늘부터 딥스에 도전을 해볼 텐데요. 딥스 여덟 개 다섯 세트 하는 거를 목표로 해서 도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딥스는 어깨와 팔꿈치 부상 위험이 크기 때문에 어시스트 딥스 열 개 사 세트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어시스트 딥스는 이렇게 바닥에 의자를 놓고서 의자 위에서 딥스를 실행하는 완전 초보자용 딥스입니다. 내려갈 때 상체를 숙이고 올라올 때 다시 편다. 하나, 둘, 셋, 넷, 열. 와, 되게 힘든데 이거? 이렇게 하는 거 맞냐? 아, 이것도 힘드냐? 하나, 열. 와, 와, 아. 근데 자세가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요. 일단, 일단 배운 대로 해볼게요. 하나, 열. 와, 힘들다. 와, 아니 이것도 힘들면 어떡해. 앞으로. 네 번째 마지막 세트를 해볼 텐데요. 자세 비교를 위해서 네 번째 세트는 첫 세트 했던 위치 그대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하나, 열. 네, 오늘 제가 딥스를 처음 해봤는데요. 솔직히 큰일 났구나 싶습니다. 한참 멀었고요. 일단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을 할 테니까 응원해 주십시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